마주보는 눈의 합이 이번에는 9야, 9. 그리고 연속하는 6개 수야. 얘는 1부터 6까지가 아니라는 소리야. 그리고 바닥면을 포함한 겉면이 가장 작을 때. 자, 그럼 한번 볼까요? 얘랑 이 마주보는 거 있잖아. 얘랑 합하잖아. 무조건 9인 거 알겠죠? 그 다음에 또 9 여기 또 있는데 앞이랑 뒤랑 합해도 무조건 9죠. 생각할 필요도 없어. 그냥 9야. 아무리 작게 하고 싶어도 아유 벌써 둘러싸인 것이 9 곱하기 2 18이나 되었네. 근데 안 생각해 준 건 뭐냐면 요거죠. 요거. 요거 요거 안 생각해 줬어. 자, 밑에 칸에는 어때? 밑에 칸은 앞하고 뒤만 마주보잖아. 한 쌍, 두 쌍. 어머, 밑에 칸에도 두 개가 있구나. 아래 칸에도 두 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 바닥 포함한 겉면이니까 아래 판에도 우리가 안 보이는 요것만 우리가 마음대로 컨트롤할 수가 있네. 다른 것은 9 곱하기 2로 그냥 결정이 났어. 옆면은 손을 댈 수가 없어. 아무리 작게 주고 싶어도 마주보는 게 9라는데 뭐 어떡해. 이렇게 줘야지. 이미 이만큼이 보였어. 그러면 위아래다가 가장 작은 수를 주면 되겠어. 작은 수가 뭔지 한번 해볼게요. 자, 연속하는 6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연속하는 수의 합이 여기서도 나오네요. 다 합치면 몇이야? 무엇일까? 9, 3, 27인데 왜요? 한 쌍에 마주보는 한 쌍당 9잖아. 그러면 9가 3개 있는 거 알겠니? 그래서 다 합치면 9, 3, 27이야. 자, 27을 6개 연속하는 수의 합으로 나타낼 때 우리 어떻게 했어? 6개니까 이게 짝수면 세트로 나누라 그랬죠. 3세트. 자, 27 나누기 3을 했잖아. 그래서 바로바로 이게 합이 9라는 거죠. 그럼 뭐가 들어가야 돼? 4, 5 이렇게 들어가죠. 3, 2. 그래서 가장 작은 건 2야. 큰 수는 안 쓸래. 가장 작은 것만 필요하거든. 가장 작은 건 2구나. 너 잘 만났다. 그러면 나는 맨 위에다가도 2라고 주고 바닥에 깔리는 수도 2라고 줘야지. 그러면 겉에서 보이는 게 가장 작잖아. 자, 그러면 이거랑 2, 2, 이거랑 더해주면 되는 거 알겠어? 9 곱하기 몇이야? 더하기 2 곱하기 2 이렇게 하면 되겠죠. 6, 9, 54에다가 4를 더해줘. 58. 이것이 답이죠.